예, 오늘 어, 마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저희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쉬우시죠? 예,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아쉽습니다. 그 마가복음을 통해서 이 복음에 대해서 저희가 쭉 들어왔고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매주 적용을 해왔었습니다. 어, 저는 그 대학생 시절 때에 어, 그 영국에서 한 육 개월 정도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그 어떤 작품을 봤어요. 미술 작품을 하나 봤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가 교수님을 통해서 Art Appreciation이라는 그런 수업을 들었는데 아마 공대 나오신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Art Appreciation이 뭔가. 어, 근데 농담이었습니다. <laughs> 그, 어, 영국 가가지고 숙제를 하나 받았는데 뭐냐면은 박물관을 돌아다니면서 그 중에 작품 하나를 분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어, Tate National Museum에 가가지고, 어, 런던에 있는 작품 하나 봤는데 너무나 인상이 깊어서 지금까지 기억이 나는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건 기억이 안 납니다. 하나만 기억이 납니다. 작품 하나 보여주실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제목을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이, 제, 이 작품은 천팔백사십육 년도에 조지 프레드릭 와츠라는 사람이, 어, 그린 작품이고 본인이 굉장히 슬픔, 슬픔 가운데 애통하는 가운데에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특별히 그가 입양한 딸이 있었는데 adopted daughter가 있었는데 이 딸이 죽으면서 그가 슬픔을 좀 견디기 위해서 이 작품을 그렸다고 하죠. 좀 zoom up 해주시겠습니까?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은 이 여인을 보면은 blindfolded, 어, 아마 눈이 멀었는지, 어, 이렇게 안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세히 보시면은 하프인데 스트링이 다 끊어지고 하나만 남아있는 그런 한 가닥의 음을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여러분이시라면 이, 어, 작품의 제목을 뭐라고 붙이시겠습니까?
Hanging by a thread.
Hanging by a thread. 예, very American. <laughs> 조금 더 유러피안적으로 고상하게 <laughs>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 좋은 대답입니다. 또 있으십니까? 좋은 제안들. Never thought of that actually. <laughs> 예, 이 작품의 제목은 H O P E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호프. 희망이 무엇이냐? 다 끊어졌어도 한 가닥에 내가 의지하는 그것이 있는 것이 호프다 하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자매님은 아셨나 봐요. 그렇죠? 가운데 있는 자매 알았나 봐요. <laughs> 예, 어, you're artistic. <laughs> 예. 어, 근데 우리가 인생 살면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많은 시간과 또 사랑을 투자했는데 거기서 대한, 어, 올바른 열매가 있지 않고 모든 소망이 끊어진 상태, 내가 의지했던 인간관계, 또 돈과 내 경험이 다 끊어지고 이제 겨우 하나 붙잡고 있는 그런 인생의 어두운 때가 우리 모두에게 언젠가는 있었, 있은 걸로 아는 것입니다. 아미 없어졌다면 그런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런 절망의 구렁텅이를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 경험이 있으신 줄 아는 것입니다. 또한 어쩌면 지금 여러분께서 그런 경험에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이 바로 그렇습니다. 마태, 마가복음 육 장, 십육 장 일 절은 그 despair한 여인들이 와서 지금 절망 속에 있는 여인들이 한 가닥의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지난주에 백부장을 통해서 우리는 마가복음의 위대한 고백을 들었습니다. 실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는 고백을 듣게 되었고 too late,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돌아가시고 그리고 휘장이 찢어지고 대제사장이 더 이제는 후회해도 늦어, 더, 더, 너무 늦어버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지난주에 연출되었고 많은 여인들과 제자들이 울음을 그칠 수 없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셨는데 그 삼 일 내내 어쩌면은 이 팔로워들도 함께 무덤에 들어간 듯한 그런 despair, 절망 가운데에 깊이 빠져들었을 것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이 한 가지 하나의 그 실을 붙잡고 그들이 희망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context, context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장까지 계속 복음을 외쳐오셨는데 Is that the end? 복음의 끝이 이러한 것인가? Is there hope for the gospel? 복음의 희망을 주는, 소망을 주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이 복음을 살리는가? 우리가 이 주제를 가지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무엇이 복음을 살리는가? 복음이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실 수 있다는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마가복음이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전체가 일 장 일 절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을 외치고 그것을 증명하는 과정이 마가복음 전체에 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께서만이 우리 인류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는 그 메시지, 기쁜 소식인데 오늘 메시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어, 무엇이 복음을 살리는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어떻게 이 복음을 resuscitate 할 수 있을지 우리 함께 보고자 하는 것이죠. 어, 오늘 어, 일 절부터 보시기 전에 어, 여러분들 그 순서지 주보를 보시면은 어, 복음의 끝장, 아, 복음 확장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아웃라인에 적으시면서 기록하시면은 훨씬 더 오래 말씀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묵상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무엇이 복음을 살리는가? 첫 번째는 우리가 알, 알아야 될 첫 번째 복음에 대한 진리는 무엇이냐면은 복음은 듣기만 하면은 듣기만 하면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만히 앉아서 듣기만 할 때에 죽는다는 것을 오늘 일 절부터 팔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Watching the gospel will end the gospel.
일 절에 보시면은 안식일이 지나매 예수님께서 금요일 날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죠. 그리고 나서 어, 무덤에 들어가시고 무덤에 옮겨지셨죠. 들어가신 것이 아니고 토요일 날 지나고 그 다음에 안식 후 안식일인 토요일이 지나면서 첫날이 주일이었습니다. 그 주일에 막달라 마리아 세 명의 여자가 등장합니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가 나타납니다. 이들은 어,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낸 그런 여인이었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사로가 죽었지 않습니까? 나사로가 부활했을 때에 함께 있었던 그 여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살로메는 잘 알지 못하지만 어, 가까운 여인이었으로 생각되고 또 한 사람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가 나옵니다. 야고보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요셉의 아내 마리아가 함께 이 자리에 있었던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들은 한 가지 희망을 가지고 무덤에 왔습니다. 무엇이었냐고요? 그들은 향품을, 향료를, 향유를 그 예수님 몸에 바르기 위해서 무덤에 왔습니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젠가 얘기하기를, 말씀하기를 내가 죽은 후에 부활할 것이다. 부활이 있을 것이다라고 그들이 들었는데 과연 그 부활이 언젠지는 알지 못하지만 기대하면서 그 한 가닥의 소망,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지만 부활하실 것이라는 한 가지 last string을 붙잡고 그들의 믿음의 표현으로서, 사랑의 표현으로서, 애정의 그런 끓는 마음을 가지고 자신들이 준비했던 향유와 향품들을 가지고 예수의 몸에 바르기 위해서 나오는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새벽 여섯 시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왜냐고요? 어, 이 절에 보시니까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유대인들은 시간이 여섯 시부터 그 sunrise 여섯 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아마 이때쯤 가지 않았을까. 그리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서 이 큰 돌, 돈, 돌 문을 열어서 예수님께 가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확실히 돌아가셨고 이제 not anytime soon, 곧 부활할 기미가 없기 때문에 이 당연히 문이 닫혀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고민하면서 자기들끼리 상의하면서 가는 장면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의 눈이 휘둥, 휘둥그레지고 정말 알 수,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무거운 돌 문이 열려 있고 어, 뻥 뚫려 있는 무덤 봤을 때에 그들은 뒤로 넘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 절에 보시니까 눈을 들어본즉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If that was not enough. 그것이 놀라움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무덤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 한 청년이 흰 옷을 입은 뭐 천사였겠죠. 천사가 있어서 그들에게 두 가지 announcement, 놀라운 announcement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He is risen. He is alive. 예수께서 다시 사셨다라는 부활의 메시지를 처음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육 절에 보시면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한다 말씀하시고 두 번째 메시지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나서 다음에 너희들이 기억하지 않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죽은 이후에 제자들을 나사렛에서 만날 것이다 라고 예언한 말씀대로 그분께서는 어, 갈릴리로 가셨다. 갈릴리에서 만나실 것이라는 그러한 세컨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빨리빨리 가서 얘기하라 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이런 말씀하셨나요? 살아계실 때. 바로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십팔 장 십, 아, 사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 받으시면서 고난 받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미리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 천사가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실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음을 지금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고 두 번째로는 이제 너희가 갈릴리로 가서 예수를 만나라 라고 이 세 명의 여인들에게 한 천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읽으시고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울면서 한 가닥의 그 희망을 가지고 오셨는데 너무나 놀랍게 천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예수님 살아나셨다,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로 가셨다 라고 얘기 들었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마 기뻐서 뛰어서 나의 사랑하는 주님이 말씀대로 약속대로 벌써 부활하셨구나, 모든 사람들에게, 아니 제자들뿐만 아니라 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붙잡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놀랍게도 우리 성경은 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구절이 마가복음의 마지막 구절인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놀랍습니다. Nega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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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gative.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몹시 놀라서, 기뻐서 뛰어서가 아니라 놀라서 도망을 했습니다. 무덤에서 도망하고 또한 무서워서 모두에게가 아니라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천사가 지금 준 명령도 수행하지 못하는 그들의 무서움에 섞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마가복음 십육 장 팔 절, 마가복음 전체가 끝을 맺게 됩니다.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오, 내 성경에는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더 있는데 왜 목사님은 끝났다고 할까? What, what's happening? 아마 여러분 성경 잘 보시면은 어, 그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괄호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예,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게. 제가 직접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laughs> 괄호 돼 있죠? 큰 괄호가 돼 있고 어떤 사본에는 없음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가 마가가 본인이 손으로 기록한 복음의 끝이 맞습니다. 왜 알 수 있냐고요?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많은 마가복음의 사본들, 카피들 보시면은 first century에 적혀진 사본들이 팔 절 모두 다 팔 절에서 끝이 납니다. 근데 second century 마가와 모든 제자들이 다 이렇게 어, 돌아가신 이후에 적혀진 그런 사본들, 카피들 보시면은 거기에 구 절부터 이십 절이 등장하고 그 뒤부터 모든 사본들에 이것이 appendix처럼 따라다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와 같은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이 마가를 기록한 카피 copyist가 같은 질문이 있었을 것 같아요. Something's wrong. 복음이 여기서 끝나는 거냐? Is this the end of the gospel? 복음의 끝장난 거냐? 여기서 두려워서 떨고 아무 말도 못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인가? 하는 그러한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질문이 있었습니다. What keeps the gospel alive? 무엇이 복음을 살리는가 하는 질문을 갖고 누군가가 second century 때 여기다가 add를 해가지고 어, 예수님의 사역 또 부활하신 그 이 업적들을 쭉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저 여러분께서는 성경을 쭉 찢어가지고 이거 성경 아니니까 갖다 버리시겠습니까? 태워버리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은 어, 저희 아웃라인도 있지만 우리 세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지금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세 가지 에피소드가 모두 다른 우리 복음서에서 마태, 누가, 요한 복음에서 각각 confirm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누군가가 이 복음서를 다 그때 완성이 됐으니까 일 세기 때까지 말까지 그 복음서를 이해하고 누가 summarize를 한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하여서 우리 복음의 마지막 소망이 무엇인가 이 구 절부터 이십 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 읽어보진 않았지만 저희가 말씀을 같이 보면서 이 어, 복음을 무엇이 복음을 살리는가? What keeps the gospel alive? 이것을 답을 계속 얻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복음의 특성은 그거였습니다. 복음을 듣기만 한 우리 마리아와 또 세 명, 두 명의 마리아와 또 살로메는 복음을 죽였습니다. They killed the gospel. 복음을 듣기만 하면은 복음은 끝장이 납니다. 그러나 답을 드린다면은 복음은 경험하면은 복음은 경험하면 확장이 되는 특징이 있음을 우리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웃라인 쓰시면 되겠습니다. 복음은 경험하면 확장이 된다. Living the gospel will send the gospel. Hearing the gospel or watching the gospel will kill the gospel, but living the gospel will send the gospel. 라는 우리 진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구 절부터 보시면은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 스토리가 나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등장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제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확인하고 슬픔 가운데 돌아갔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Empty tomb. Where is Jesus? 그때 모든 사람이 돌아갔지만 한 사람이 남았습니다. 누구였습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남아서 슬피서 울었습니다. 과연 누가 예수님의 시체를 치웠는가? 누가 훔쳐갔는가? 하면서 슬픔에 쌓여 있을 때 동산지기인 줄 착각한 분이 남았는데 그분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 말씀하시기를 마리아야. 그가 돌아왔을 때 예수님을 알아보고 라보니요 하면서 Rabbi 반가워하고 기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리아는 first hand, 가장 처음으로, 인류 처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어, 십구 절, 어, 죄송합니다. 십 절에 보시니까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마리아는 신났습니다. 과연 He indeed has resurrected. 그분이 실로 살아나셨다면서 뛰면서 기뻐하면서 누구에게 갔습니까? 제자들에게 갔습니다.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그분이 살아나셨다. 십일 절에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마치 아까 세 명의 여인들이 천사의 말을 들었을 때 못 믿고 두려워서 발발발 떨었던 것처럼 아무 말도 못했던 것처럼 똑같은 반응이 이상하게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Second story. 예수님께서는 엠마오로 길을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시는 것을 그 다음 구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어떤 이야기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시면은 이, 어, 두 명의 제자들이 길을 가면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걸 슬퍼하면서 예수님을 그 추억을 되씹고 있는 그런 장면 가운데 third person 나타나가지고 왜 슬퍼하느냐? 구약에서 메시아가 당연히 돌아가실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성경을 조목조목 조목조목 풀어주면서 맨 마지막 그들이 이제 식사를 같이 한 자리에 기도하실 때 깨달았습니다. 어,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하면서 부활한 예수를 직접 목격하는 first hand witness가 되는 특권이 이 두 명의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기를 예수께서 우리 말씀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짐을 경험하지 않았냐 하면서 그 뒤에 뭘 했습니까? 그 뒤에 바로 가서, 어, 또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어떻게 했습니까? 역시 믿지 아니하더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똑같은 반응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음을 듣고 있고 예수님의 완성된 부활의 복음을 듣고 있는데 반응은 무엇이냐?
음, 믿을 수가 없어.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어? 귀신을 봤겠지. 뭐 천사를 봤겠지 하면서 믿지 않은 두 번의 모습을, 아니 세 번째 모습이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십사 절부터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친히 누구에 나타났습니까? 열한 제자들이 모인 곳에 홀연히 나타나셔서 어, 그들에게 어, 믿음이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은 것을 예수님이 책망하십니다. 그때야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제 너희가 보고 믿느냐? 너희가 이제 경험으로 믿, 이제 믿었느냐? 이 경험과 믿음을 가지고 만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명을 주고 계신 것이죠. Preach the good news to all creation. 모든 만물에게 전파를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만민에게 돼 있지만 어떤 성경에는 creation, 모든 창조물, 피조물들에게 전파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뭐 실제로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집에 있는 강아지에게라도 정말 이 전하고 싶은 마음을 어, 예수님께서는 전하라고 말씀을 to all creation, 문자적으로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귀로 드-, 들었을 때에는, 복음을 귀로 앉아서 매주 들었을 때는 그것이 그냥 좋은 말씀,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우리가 그 예수님, 복음의 주인공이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과 발을 만지고 그분의 임재를 느낄 때에 우리는 we cannot but, 우리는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동기와 그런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What keeps the gospel alive? 무엇이 복음을 살아있게 합니까? 그것은 지식과 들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living the gospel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경험하는 것만이 복음을 살릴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어, 저는 한 달 전에 어느 분으로부터 orchid, 화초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을 지나면서 계속 그 orchid가 죽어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제 오피스에 있는데 죽어가더라고요. <laughs> 열심히 제 water bottle도 좀 share하고 항상 먹고 나서 항상 좀 주고 하는데 지난주에 돌아가셨습니다. Officially. 지금 제 방에도 있고 다 꽃이 떨어지고 이제 시들시들한 상태로 있는데 우리가 sit down and do nothing. 그냥 바라보면은 복음도 마찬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언젠가 들었던 복음, 아름다웠던 복음인데 나도 모르게 시들시들해지고 죽어져가는, 그리고 두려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아무 영향이 없는 오늘 여인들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될 수 있다는 우리 그 지침을 받게 됩니다. 복음은 듣기만 할 때에 끝장이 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live out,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생생한 만남이 있을 때 우리 마음에 생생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물이 흥거, 흥, 어, 흥건히 적셔질 때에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복음의 잎이, 잎이 나고 꽃이 나고 우리 사, 주위 사람들에게 열매를 줄 수밖에 없는 주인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 제목이 그렇습니다. 복음의 끝장? No. 복음의 확장. 한번 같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우리 손뼉도 맞으셔 소리가 나고 제가 복음의 끝장 하면 여러분께서 No, 복음의 확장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잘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복음의 끝장? No. 복음의 확장. 복음의 끝장? No. 복음의 확장. 그렇습니다. 오늘 팔 절까지는 복음이 끝장난 것 같지만 우리가 매일 삶 가운데 예수님의 만나는 경험이 있다면 오늘 나의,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피가 내 삶과 흥을 적시어 있다면 우리는 끝장이 아니라 복음 확장되는 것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에는 정말 이 복음이 확장되기 원하는 말씀을 어, 그 우리 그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매일 부활하신 주님을 대면하시길 바랍니다. 아침마다 아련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나의 예수님, 오늘도 주님 사랑합니다. 말씀을 보면서 아, 이 말씀 나를 위한 말씀이군요. 나같이 완악한 죄인을 용서해 주셨군요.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딸이라 칭해 주시는군요. 그 은혜가 신선할 때에 우리는 복음 확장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또 교회 모임에 모이기 힘쓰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다음 달부터 이 수요 가족 blessing 수요 예배를 가질 텐데 그것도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여름에 좀 느슨하게 나태해지지 아니하고 모이기 힘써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신선한 메시지가 무엇인가, 그 복음 메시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자동적으로 내 삶과 영적 열매가 맺게 되는 것을 보기 위한 그러한 tool인 것입니다. 또 복음을 확장하시길 바랍니다. Let's not be silent. 오늘날 교회, 오늘날 세상은 우리 교회가 zip, 조용하길 원합니다. Shut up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야기하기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저 근본주의자들, 성경밖에 모르는 저 고리타분한 bigots 라고 표현하면서 세상은 우리를 조용히 하게, 예수님 얘기를 하기를 하지 말라고 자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가 드러낼 수밖에 없는 예수님을 삶 속에서 나타낼 때에 복음이 끝장이 아니라 확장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는 약간은 좀 부끄러운 고백을 드렸었습니다. 우리 소라스쿨 얘기하면서 지난주에 못 들으신 분들은 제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부끄럽게. <laughs> 근데 이번 주에 제가 어느 분 댁에 심방을 했었습니다. 심방하면서 나오는 길에 엘리베이터에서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물으시더라고요. Are you Korean? Oh, yes, I'm Korean. How did you know? Can you tell? 자기는 tell 할 수 있대요. 그래서 So where are you from? 하니까 자기는 엄마는 from India, 아빠는 from Sweden.
So I said, "Oh, you have the best of both worlds." 예, 두 엄마 아빠가 지금 그런 동서양의 만남을 갖고 태어난 분이시고 연세가 좀 있으셨어요. 뭐 하시냐 물어보니까 어, 지금 retire한 닥터이시고 현재 스탠퍼드에서 그, 그 professor로서 어, 아마 adjunct시겠죠. 이렇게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어, 나도 지금 팔로알토에 있다. 팔로알토에서 코너스톤 교회의 목사이고 거기에서 예수님을 우리가 매주 예배하고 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의 복음을 당신 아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약간 놀라듯이 어, 놀란 듯이 얘기하기를 자기도 크리스천이다. 그래서 잘 됐다. 교회 가느냐 하니까 교회를 가끔씩 간대요. 그래서 whenever you're in town, in Palo Alto, you're welcome to worship with us. Worship Jesus with us. 분명하게 드러냈습니다. 저도 왠지 모르게 어, 심방하고 나서 뜨겁게 기도하고 우리 그 가족을 위해 축복하고 나서 예수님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드러낼 수가 있었습니다. Story number two. 이번 주에 보시면 저기 뒤에 스크린이 달려 있지 않습니까? 아마 보신 분들 보셨겠지만 제게 도움 많이 되고 있는데 어, 저걸 단 분이 그 이름이 존입니다. 존. 제가 본인 얘기하는지 아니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laughs> 존인데 어, 우리 이 프로젝터와 또 스크린 많은 부분을 도와준 우리 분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분이 예수님을 모르세요. 그래서 제가 계속 기회를 보면서 점심을 한번 대접하고 싶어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갖고 싶어서 노렸는데 계속 도망가셨어요. <laughs> 빨리 하고 도망가고 이렇게 하셨는데 어, 오전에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길어지길래 제가 나가서 음식을 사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존 같이 먹자. 어, 그렇게 초청을 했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기를 당신 이름이 존인데 왜 집안이 불교냐? <laughs> 왜 요한인데 당신 제대로 좀, 좀 이름을 안 된다고 얘기가 농담으로 얘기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존, 내가 당신을 보니까 pay도 안 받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데 너무 servant heart가 있는 것 같다. 당신을 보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 내가 좋아하고 내가 가장 존경하는 예수님이 the greatest servant in the whole world. 당신이 그 예수님을 알기 원한다. 우리 예배 속에 함께 와서 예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다 하고 어, 도전하고 어, 그 저녁 점심시간을 같이 했던 것을 기억을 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가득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이 충만할 때에 when we're living the gospel every day, 우리 삶 속에는 터져나오는 것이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만이 죄를 용서할 수 있다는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을 여러분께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가 매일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부활 예수님을 확장하시길 바랍니다. Not the end of the gospel, but sending the gospel. 부활의 복음의 끝장이 아니라 복음의 확장.
어떻게 해요? 우리 삶 가운데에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right foot, left foot, 말씀, 기도, 말씀, 기도. 교회원 가운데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first hand experience, 남을 통해서 듣는 복음이 아니라 내가 주 옆에 나아갈 때에, 내가 예수님의 기억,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때에 우리 삶 가운데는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랑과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Let's send the gospel. 복음이 끝장나지 않았습니다. 여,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이 살아있습니다. 사실 믿으시고 이번 주도 우리 주님을 증거하는 담대하게 어, 사실 저희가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만 더 그 구절을 보여드리고 마치길 원합니다. 오늘 아까 읽으셨던 팔 절 말씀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못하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오늘 확장된 버전 복음의 맨 마지막 이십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기도하겠습니다.